아버지 감사합니다. 2023년도도 이렇게 한 해 동안 지켜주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2024년도 기독교 사역자연합회 주관으로 갈매산 기도원 교회 위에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귀한 역사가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정지현 하나님 아버지 목사님 또한 하나님 원장님 위에 하나님께서 정말 어떤 말씀이 이 탄에서 내려온다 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흘러 넘치는 역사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악한 것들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떠나간 역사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기사연의 하나님 아버지 연합위에 아버지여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귀한 시간 남은 시간도 또한 하나님께서 성령의 충만함이, 성령의 불이, 은혜의 충만, 사랑 충만, 말씀 충만이 흘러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른바 늦은 비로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저는 찬송을 안 하고요, 그냥 시낭송으로 하겠습니다. 미가엘도 안 틀고요. 행복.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아멘. 어제 저기 갔잖아요. 근데 정말 문구에 아름다운 말이, 아름다운 미소가 칭찬을 한답니다. 아름다운 말, 아름다운 미소.
이 문구에 제가 반했어요. 근데 뒤에는 생각이 잘 안 나더라고. 근데 칭찬 맞다. 우리가 참 칭찬이 어떻게 보면 어색하잖아요. 참 막 그냥 칭찬하는 게 참 그러더라고. 제가 주일날 제가 이제 이렇게 우리 이제 집사님하고 안 집사님하고 이렇게 다 예배를 다 마치고서는 이렇게 악수를 다 하면서 제가 이렇게 손을 벌려서 사랑해요 그랬어요. 근데 어색할 것 같아도 에이 막 그러면서도 좋아하시더라고요.
아멘.
네. 사랑해. 그러면 우리가 사랑해가 돌아오는 거예요.
아멘.
부메랑이 돼가지고 야호 하면 야호가 돌아오지만 여보 사랑해 요 요 요 요 그러면은 사랑해가 다 돌아서 나도 기쁨이 두 배더라고요. 할렐루야. 오늘 말씀이 어떤 말씀이에요? 요셉의 축복입니다.
아멘.
오늘 요셉의 축복 49장에 보면은 22절에요. 요셉은 무성한 가지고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아멘.
담을 넘어가지고는 나만 사는 게 아니라 정말 이웃을 위해서도 사는 역사가 있고 나 한 사람을 통해서 또한 가정이 살고 또한 형제들이 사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비록 이 샘 곁에 무성한 가지는요, 비록 가뭄이 심한 지방이라도 할지라도 샘 곁에 심어진 나무는 그 같은 자연의 재해를 당하지 않는 축복을 지닌 샘입니다. 아무리 가뭄이 온다고 해도 그 샘 곁에는 가뭄이 없는 거예요.
아멘.
그 샘은 죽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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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르지 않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시편 1장 3절 말씀에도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요셉이 애굽에서 형제들과 아버지의 가족을 구원을 했듯이 정말 요셉은 너는 물가에서 뛰노는 들나귀 같아 샘과 뒤덮은 무성한 나무같이 뭐라고 그래요? 싱싱하다는 거예요. 싱싱하게. 그러니 얼마나 요셉이 참 형제들에게도 억울함을 받고 참 꿈을 꿨다고 그냥 그 꿈을 자랑했더니만 그 볕단이 나를 향해서 절을 하더이다 막 그랬더니 어때요? 시샘이 나니까는 막 그냥 그 형제들이 어휴 저는 다른 응? 저분은 뭐길래 도대체 응? 아버지는 채소 옷을 입히고 저게 무엇이간데 시샘이 났을 것 같아. 참 옷도 구별되게 다 그렇게 입히고 그랬잖아요. 참, 그러니까 어느 부모님 만나는가 참 중요한 거야. 어느 부모님 그 엄마가 다 이렇게 틀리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부모님이 만나느냐가 참 중요한 거야. 참 믿음으로 자녀들을 다 믿음으로 이끌으면 그 자녀들이 잘 응? 안 되는 것 같은 데도 있잖아요. 말씀으로 살아서 엄마 내가 방황하는데도 말씀이 생각이 난다는 거예요. 생각이 나가지고 내 꿈에요. 진짜 아이들이 딱 돌아오는 꿈을 꿨어요. 그러는데 그 다음날 딱 들어오는 거예요. 와, 하나님 멋져. 그러니 내가 어디 그 대한민국을 어디서 어디에 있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요? 가장 땅을 치고 우는 거야. 아버지, 아이들 돌아오게 해주세요. 아이들 좀 돌아올 수 해주세요. 돌아오게 해주세요, 아버지. 그랬더니 진짜 꿈에 보이더니 돌아오는 거야. 집에 들어오는 거야. 그러더니 와, 집 나가면은 엄마 개고생이야. 그러더라고. 엄마 집 나가면 개고생이야. 그래 막둥아 너도 그래 오빠들 이렇게 언니들 봤으니까 너도 나가지 그래. 엄마 나가면 개고생이야. <laughs> 딱 그래. 아유, 미움을 이렇게 막 받을 수도 하나님은 시편 128편 6절에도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히브리서 6장 14절 말씀에도요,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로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다니. 아버지, 오늘도 갈매산 기도원이 번성하고 번성하고 낳고 낳는 역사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갈매산 기도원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믿기만 하면은 이렇게 하나님 일에 감사하고 기뻐하면은 어떻게요? 번성의 복을 주시는 거예요. 번성의 복을 우리는 다 받은 거예요. 내가 되어지기만 하면 되는 거야. 엎드려서 기도만 하고 그냥 주여 믿습니다. 주여 아버지 돌아오게 해 주시옵소서. 그러니까 돌아오잖아요.
돌아오는 거예요. 원수들이 23절에 활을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으나 원수들이 맹렬하게 덤벼들려도 하나님은 그 화살통을 메고 화살을 쏘아대면 맹렬히 달려오면 우리는 하나님 어떻게 해서 요셉을 더 단단하게 팔을 힘이 있게 이스라엘 전능자가 누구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적개심 적들이 얼마나 많아 요셉한테. 형들이 그냥 죽여가지고 짐승의 피를 옷을 발라가지고 찢어가지고 아버지한테 달려. 아버지, 사랑하는 요셉이 죽었어요. 다 찍혀서 짐승한테 찍혀서 죽었습니다. 다 보여주니까 아버지는 어떻게 했을까? 이 자식이 다 그래서 마음이 내려가는 거예요. 정말 이 마음이 어디도 어떻게 중심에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정말 먹어도 먹는 것 같지 않고 하루하루 사는 게 사는 것 같지 않고 저희 엄마를 보니까 우리 아들을 먼저 보내다 보니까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가만히 그냥 하는 거 없이 그냥 하나님이 아니셨다면은 붙들고 일어나지 못했어요. 정말 그때 보니까 하나님 그래도 감사. 그래도 감사. 이렇게 해도 감사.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 굳굳하게 단단하게 하나님 걱정하지 마. 전능자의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붙들어준다. 24절에도 25절에도 내 아버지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과 복과 젖먹이는 복과 대복이로다. 자손 대대 복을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샘 깊은 곳에 젖먹이까지 자손 대대가 기업의 복을 하나님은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낳고 낳는 거예요. 시편 127편 3절에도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의 태의 열매는 정말 상급이라고 말씀합니다. 자녀는 어떤 뭐라고 그러셔요? 상급이래요. 참 상급의 상급.
너의 조상의 하나님이 너를 도우시리라. 땅 아래 솟아오르는 깊은 물처럼 복이 어떻게 솟구쳐 오른다는 거예요.
아멘.
솟구쳐 올랐어. 자식들도 무럭무럭 무럭 잘 자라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켜주신 한없이 헤아릴 수 없는 푸르게 기어 낳고 낳는 역사가 나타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도 그래야 돼. 하나님의 열매를 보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열매를 보시기 때문에 우리는 참 한 사람 있어도 기죽지 말아야 돼.
아멘.
기죽지 말아야. 우리 집사님하고 두 분이서 지금 코로나로 이때 때문에 저번에 이제 한 분이 옛날에 오셨다가 그냥 오셨는데 또 오신 거예요. 그분이. 뭐 왜? 궁금해서. 우리 간판이 그전에는 세안율이었잖아요. 네, 구국기도원이니까 여기가 구국기도원이야. 이게 도대체 뭔 적일까 하고 궁금해서 오신 거예요.
아멘.
궁금해서 오셨는데 아유 저번에는 사람이 많이 앉아 있었는데 언제요? 오셨다 가셨어요? 그랬는데 그전에는 이렇게 많이 앉았는데 지금은 <laughs> 아시죠? <laughs> 그래서 <laughs> 아시겠어요? 자, 그러더니 뭐라고 말씀하냐면 밖에서 들으니까 안에서도 들으니까 목사님 찬양의 은혜가 있습니다.
아멘.
그러시면서 자, 그러면서 나라를 위해서 정말 이렇게 기도하시니까 감사하다고. 정말 이 나라가 있어야 돼. 또 백성이 있어야 나라가 있는 거 아니에요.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이 나라 또한 교회를 세우신 주님의 목적이 참 바르게 서서 가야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바르게 우리를 인도해 주셔야지 바르게 기도할 수가 있고 내가 바로 서야지 기도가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 축복의 선조들의 축복을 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요셉이 왜 축복을 받았어요? 아버지 때문에. 아버지가 기도하는 아버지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선조들의 그 기도를 보시고 아브라함의 하나님 또한 이삭의 하나님 또 야곱의 하나님 요셉의 하나님, 우리는 유다의 하나님께로 가야 되잖아요.
그 혈통을 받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아버지의 축복이 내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없는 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보다 어떻게 해요? 뛰어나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뛰어난 복이 어떻게 해요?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는 거예요. 참 정수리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그러시잖아요. 저 산을 봐라. 정말 태고적부터 굳건히 서 있는 저 산을 한번 봐라. 구름같이 솟아 맞닿은 저 산을 봐라. 내가 받을 복이 이보다 어떻게 해요? 더 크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학대하고 막 그러면 짜증낼 수가 있잖아요. 막 짜증이 나가지고 막 그냥 응? 참 그래요. 나를 갖다 이렇게 저렇게 막 그래. 짜증이 나. 근데 그거는 내 손해야. 그렇게 하면 정말 하나님 앞에도 우리는 어떤 아이고 내가 그래서 야, 하나님은 참 드라마 쓰기를 좋아하시는 거야. 아유 그냥 하루하루가 드라마가 아주 그냥 너무 멋지고 너무 짱이셔. 그래서 하루에 오늘 하루 어떤 하루가 펼쳐질까? 오늘은 단편 소설이 나에게 어떤 단편 소설이 하나님께서 쓰시고 하실까? <laughs> 참 그래서요 하루하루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 드라마 연출 하나님은 주인공이시고 나는 깍두기인데 아버지 참 하나님 어째 이렇게 멋지게 쓰시는지 <laughs> 오늘 하루 이렇게 또 참 하나님 앞에 너는 내 거야. 너는 내 거야. 응? 야곱이 어떻게 해요? 지렁이 이스라엘한테 이스라엘아 너는 내 거야 그러면서 와우, 어째 비교하기도 또 그냥 이 요셉으로 갔는데 응? 야곱을 아버지로 갔네요. 아버지가 있기 때문에 요셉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셉이 <laughs> 지렁이로다가 어떻게든 표현을 하잖아. 지렁이 같은 야곱. 그러니까 밟으면 지렁이 놓든다고 꿈틀대는 거예요. 아, 꿈틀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밟으면 될까 안 될까. <laughs> 죽으려고 그러니까.
하늘에 우리는 이 복을 받자고요.
아멘.
위로 하늘의 복을 받자고요. 아래로 기쁜 샘이 흘러나오게 내 어때요? 여기서 정말 흘러나와야 돼. 그냥 여기서 그냥 내가 흘러나와야 돼.
아멘.
영적인 복을 받자고요.
아멘.
영적인 복을 받으면은 아무리 이래도 그냥 그렇게 금방 짜증나게 해도 그냥 금방 사그라들어. 왜? 나도 사람이요. 아, 사람 인간이요. 사람인데 짜증 안 낼 수가 없어. 누구나 다 이렇게 콕 바늘로 찌르면 있잖아요. 그거 아프게 돼 있다니까. 안 아픈 사람 소름 들어봐. 아프지요. 안 아프면 거짓말이지. 예, 거짓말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참, 정말 나는 하나님 자녀 된 것에 너무 복받았어. 나 같은 죄인을 용서받아서 할렐루야.
아멘.
나 같은 이 무지하고 무식한 나를 하나님은 오늘도 드라마같이 있으시고 하나님은 나 같은 죄인을 이렇게 하늘의 지혜를 안 받으면 나는 올 수가 없어요. 하나님 지혜를 안 주면 나는요 오늘 살 수가 없어.
아멘.
하나님의 드라마에 내가 깍두기로도 쓰지도 못해.
아멘.
정말 못 써, 못 써.
미투입니다. 아멘.
우리는 기도해 오나 봐요. 아름다운 미소가, 아름다운 말이 상대방에게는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웃자. 내가 바뀐 게 있잖아요. 웃자. 웃자. 그렇게 웃자. 아니에요. 화가 나는 게 아니라 웃자. 오늘도 하루 웃자. 하나님 은혜로 웃자. 그렇게 하나님 은혜로 웃자. 어제는 내가 5분만 하겠습니다.
아멘.
너무 길면 해가지고요. 아니, 어제부터 막 그냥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가지고 그냥 기쁨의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막 기쁨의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아멘. 아멘.
그냥 담장을 넘는 축복을 받으니요. 아버지, 나도 그 축복 주세요. 아버지, 갈멜산 기도원 아버지 이 말씀을 주는데 축복 주신데 저도 받아야 되겠어요.
아멘.
받아야 된다. 이 사모함이 없으면 이 받을 수가 없어. 아버지, 나도 주시옵소서. 이 담장불을 넘어 가지가 뻗어서 저 이웃을 살고 저 믿지 않는 우리 형제 자매들까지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사정이 잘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언니는 나를 위해서 기도하나? 기도 당연히 하지. 안 하면 거짓말이지. 그럼 얼마나 기도하겠어. 그래서 저도 왜? 뭐라고요? 웃자. 오늘도 웃자. 내일은 오늘 하나님 오늘 일에 족하라고 그랬어. 내일은 걱정하지 말라고 그래서 나 내일 걱정 안 해요.
아멘.
하나님이 걱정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내가 내일 일을 미리 생각해 미리 준비해 가면 내가 빠져. 그러니까 오늘 일에 감사하면서 웃자.
아멘.
하나님 사랑합니다. 웃자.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정말 요셉이 받았던 복이 아버지 기사연의 아버지 임하게 하시고 갈매산 기도원의 교회가 임하게 하시고 각지 교회가 하나님 아버지 협력하는 교회가 단체가 하나님 아버지 복을 받아 정말 가지가 담을 넘어 뻗어서 아버지 세계로 나가 열방을 외치며 하나님 아버지 영혼들을 살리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복에 복을 더하여 주옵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앉아있어요. 자, 귀한 말씀에 많이 은혜 받은 줄 믿습니다. 근데 우자에 더 은혜 받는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 시간 또 받은 바에 감사해요. 봉헌 특송으로 우리 모석수 목사님, 이급성 목사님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모석수 목사님 먼저 우리 헌금위원 수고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진혜 목사님 수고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가장 위대한 이름 공자 맹자 노자 장창하니라 우자 우자로 아침에 항상 기뻐하라. 주님의 명령입니다. 그래요.